안녕하세요. 칠월 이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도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없이 살 수 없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견딜 수 없어서 예배드리며 시작하고 말씀을 사모하오니 우리 영혼 속에, 우리의 육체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의 말씀과 은혜로 채워주시며 새 힘을 공급받게 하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은혜 함께 하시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새 찬송가 사백칠 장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찬양하십니다. 구주와 함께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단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까지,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 어제 내드린 숙제는 다 하셨죠? 누가복음 이제 다 이제 끝냈습니다. 이제 오늘 숙제는 이제 요한복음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지난 우리 며칠 동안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복음서, 공관복음서를 똑같은 스토리를 이렇게 이제 거의 대동소이하게 반복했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내용이 확 다릅니다. 같은 내용인데, 어, 좀 더 뭐라 그럴까요? 이게 말이 좀 어폐가 있긴 합니다만은 더 조직적이고 더 영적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정말 은혜의 보고입니다. 이번 기회에 요한복음 여러분 아주 깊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오늘 내드릴 숙제입니다. 자, 어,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려 하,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어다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포도원 농부의 비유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이 붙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이제 포도원 주인은 누구냐면 우리 하나님이 돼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포도원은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이기도 하고 이제 이 땅이기도 한 거겠죠. 그리고 이제 농부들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 율법을 받은 자들, 또 우리 성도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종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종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 아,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 거기에도 포도원의 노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이 포도원을 만드시고 거기에다가 극상품, 최고의 품종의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최고의 포도나무 열매를 맺어야겠죠. 그런데 그 포도나무들이 아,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예요. 가치 없고 쓸모없고 먹지 못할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사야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이다 이런 말이 나와요. 포도원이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무인 유다를 심었어요. 거기다가. 그런데 하나님이 바라셨던 것은 아주 풍성한 열매, 정의, 공의 이런 거를 의를 바라셨으나 포악이 거기서 나왔고 공의를 심었지만 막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거기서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공의와 정의가 아니라 죄악과 탐욕과 거짓 같은 것들이 못 먹을 열매들이 거기서 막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이 비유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이 유대인들, 율법을 가졌다고, 선민이라고, 우리로 말하면 자칭 나, 나 내가 몇 대째 예수 믿는 집안이야, 나 모태신앙이냐, 이래봬도 내가 교회 중직이야 라고 그렇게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신앙적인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다 이 말이죠. 그럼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이 비유를 가만히 듣고 있다가 열받는 거예요. 승질나는 거예요. 왜? 지금 이 포도원을 제대로 관리 못해서 버림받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기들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받고 선민이라고 자부했던. 그런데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저나 우리 성도들이 겉으로 볼 때는 아, 기독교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몇, 뭐 백 몇, 백삼십 년이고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고 목사가 몇 명이고 장로가 몇 명인데 싶어서 굉장히 믿음 좋고 괜찮은 성도인 줄 알았는데 겉으로는 거룩해 보이고 이파리가 무성해서 열매도 많겠구나 기다리셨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봤더니 열매는 하나도 없고 이파리만 무성한 정말 빈수레가 요란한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건 열매였는데 그게 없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은 뭘 하시냐면 때가 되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어, 포도원을 잘 가꿨으니까 거기에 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대줬으니까 이제 가을이 되면 이거 추수를 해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심판하는 게 뭐냐면 이게 열매를 거두러 가는 거예요. 심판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잘 준비한 사람들에게 어, 기말고사는 아주 기대되는 거예요. 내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실력을 입증해야지. 하지만 준비하지 않은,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그게 공포다 이 말이죠. 이 여행을 떠났던 멀, 멀리 다른 곳에 가 있던 주인이 이제, 어, 포도원 소출을 요구하면서 결산하려고 듭니다. 그런데 결산하려고 종을 보냈어요. 십 절에 보니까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십일 절에 보니까 다른 종을 보냈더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했대요. 세 번째 십이 절에 보니까 세 번째 종을 보냈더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았다는 거예요. 보통 주인이었으면 이거 싹 다 쓸어버리죠. 너희들은 자격이 없다. 그리고 싹 다 그냥 불태워버리고 죽여버렸겠죠. 그런데 주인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오랫동안 인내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면서 이번엔 어떻게 하냐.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종들 갖고 안 되네. 얘네들에게 내 아들을 한번 보내자. 내 아들은 공경하겠지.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성육신, 인카네이션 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들을 향하여서도 이 못된 농부들이 그 아들조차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왜 죽였냐? 거기 이렇게 얘기해요. 십사 절에 보니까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아, 아들을 죽이면 이 포도원 우리 것 아니나? 이런 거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 물질, 이 재산, 이 재능, 이 우주, 뭐 이 땅 미국 뭐 이거 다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 아니야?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왕이 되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마음으로 자기 자아, 내 자신이 하나님 되기를 원하는 모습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농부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버리면, 그 아버지가 보내신 그 아들을 죽여버리면 내 인생 내가 주인 되는 줄 알아. 아닙니다. 죄가 주인 되는 것이고 마귀가 주인 되는 거거든요. 근데 미련한 인생들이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신이 없다고 니, 어, 철학자 니체처럼 신은 죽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신이 없, 없어지는 겁니까? 근데 이 미련한 인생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 옛날 이 당시에는 어, 상속자가 없으면 그냥 먼저 땅을 차지하는 사람이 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죽이면 차, 내 인생 내 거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십오 절에 이 포도원 밖에 내쫓아 아들을 죽여버렸어요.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나중에 주인이 와서 어떻게 할 것 같으냐? 십육 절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포도원이 뭔데요? 포도가 상징하는 게 기쁨이고 구원이고 자유고 이런 거잖아요. 이 기쁨과 자유와 이 열매, 구원의 열매들을 이 농부들에게서 뺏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이 다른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 저와 여러분입니다. 이방인들. 유대인들이 이 복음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이 포도원의 구원의 열매가 이방으로 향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에서 나온 구원의 열매가 소아시아를 향하고 로마로 들어가고 유럽을 복음화시키고 영국을 지나서 미국을 지나서 대한민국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계속 전진 전진 전진하면서 온 땅 끝까지 복음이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 다른 사람들 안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 뒷부분에 보니까 이걸 듣고 있던 사람들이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막 요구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그 농부인 걸 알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렇게 안 할 겁니다. 막 이렇게 막 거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야, 그러면 기록된 바, 이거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에 기록된 성경 구절을 예수님이 끌어다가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은 어찌미냐. 야, 구약에 이거 다 예언되어 있던 말씀이야. 어? 건축자들의 버린 돌, 너희 농부들이 이 버린 이 포도원, 이거 다른 이방인들에게 가서 너희들은 쓸모없다고 버린 돌이지만 이방인들에게는 이것이 생명의 돌이고 구원의 돌이고 저들의 인생에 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하늘의 생명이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일 장 보면 십일 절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의 넘어짐으로, 유대인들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흘러갔다. 그리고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 유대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었대요. 하나님과 이방인들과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우리에겐 구원의 기회가 없었는데 하나님 때문에 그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버리심으로 그 복음이 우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우리 이방인들에게도 얘기하기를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방인들 너희들, 어, 너희들이 구원받았다고 자랑하지 말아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원 가지들, 원 감람나무 가지들도 아끼지 않고 저들이 완악하고 강팍하게 했을 때 꺾어버리고 끊어버리셨던 것처럼 우리도 만약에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하면 하나님 끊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평생 감사하면서 이거 갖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똑같은 말씀을 베드로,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 똑같은 말씀을 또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골라낸 모퉁이 돌 하나를 시온에 둔다. 그를 믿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야. 그러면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 너희들이 버린 돌이 이방인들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 그 버린 사람들을 향하여 베드로가 담대히 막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복음이요, 부딪히는 돌이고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되게 거추장스럽고 불편하고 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자기의 공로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라고 하는 그 복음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삼백 몇 가지가 되는, 어, 이 말씀, 율법 하라. 그 다음 몇 가지가 되는 또 하지 말라라고 하는 율법, 이게 육백 몇 가지가 되는 말씀들을 다 지켜야 구원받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라고 하니까 이것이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이 복음이 걸려 넘어지는 걸림돌이 되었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진짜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니까 아, 이 교만한 사람들에게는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은혜 없으면 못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에게는 우리가 피할 바위가 되는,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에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십 장 십팔 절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 돌이 누군데요? 예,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뜨인 돌, 우리 다니엘서 거기 봤을 때 그런 말 나왔잖아요. 뜨인 돌이 날라와가지고 우리를 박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 그리고 이 돌이 그 사람 위에 떨어지면 어떤 인생이든 이 짱돌 되시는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박살나는 거예요. 내 자아가 박살나고 내 꿈이 박살나고 내 욕심이 깨어지고 아주 그냥 산산조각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태어난다, 이 말이죠. 혹시 아직도 예수 믿으면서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만 옳고 절대 양보하지 않는 인생이 있습니까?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언젠가 이 짱돌이 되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돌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깨트리십니다. 우리가 깨지고 깨지고 깨져야 되는데 안 깨지면 우리를 어디로 보내실까요? 예, 광야로 보내십니다. 광야로 가면 깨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끌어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야곱을 이십 년 동안이나 삼촌 라반의 집에 가지고 그냥 탈탈 털어버렸죠. 나중에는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그 야곱을 박살내시는 거예요. 야곱의 환도, 환도뼈가 완전히 박살나가지고 나 이제 못, 못, 못 살겠습니다. 주님 없으면 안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은 광야에 넣어가지고 아주 그냥 이 짱돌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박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함을 버리고 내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 자아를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는 피할 바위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양심의 감동이 혹시 여러분에게 걸림돌이 되십니까? 피할 바위가 되십니까? 오늘 하루 종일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을 주관함으로 우리가 피할 바위가 되어서 그 품 안에 피하여서 안전하고 평안하고 능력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우리 삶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서 연약한 자에게 강하고 담대함을, 불안한 자에게 평강을, 보지 못하는 자에게 시력을 허락하시며 우리 삶의 능력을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모셔드리오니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 자아를 깨뜨리시며 교만을 부서뜨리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조이풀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